냉짜장. 아,
우육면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승우야.
<laughs>
아니다, 아니다. 아. 냄새 좋아.
음, 자리 있나? 다행히 느낌 있구만. 나 우육면을 한번 먹어볼게.
아,
어, 맛있는 냄새. 헉, 중국식 냉짜장 맛있겠는데?
그래?
표정이 되게 맑아졌어.
아, 마장면 하나랑
<laughs> 이렇게 활짝 웃어.
우육면 곱빼기를 먹어.
표정이 더 웃겨. 내가 시킨 메뉴는 아, 귀에 안 들리는 것 같은데.
우육면 하나랑,
신났어. 이렇게 웃- 웃고 있어.
어씨, 냉짜장 한번 먹을까?
근데 메뉴를 몇 개를 <laughs> 시키려고 그런 거야?
세 개.
마장면, 우육면, 물만두잖아. 아니 이러면 네 개 아니야?
만두는 그
메뉴라고 안 쳐?
음, 만두는 사이즈잖아.
반찬?
짜살. 야, 여기 완전 맛집이네. 다들 맛있나 봐.
왜?
표정이 다들 밝아.
오빠 표정도 지금 되게 밝아.
뒤에 있는 남자가 한 입 딱 먹더니
아, 맛있네.
저 십,
<laughs> 손에 꼭지.
십 번. 어, 간장. 이게 우육면이 다 매진이라 우삼겹탕면으로 준대.
마, 그, 우삼겹 벌써 매진이다.
근데 그냥 물만두인데? 물만두가 맛있다 그랬어. 애들 오면 하나 시켜줘야 되는데. 우삼겹 탕면이 이천 원 더 비싸잖아. 근데 안 받으시겠대?
아,
짜사이가 맛있네. 짜지도 않고 간을 잘 하시는 것 같아. 왠지 느낌이. 그 옆에 태화반점? 거기도 맛있나 봐.
짜사이. 맛있어.
그래서
세 접시대야. 너무 배고팠어.
이게 우삼겹 당면이지.
이게 수연이 거야. 우육면 대신에.
맛있어?
와, 음, 먹어봐. 이 집이야.
찐이야?
엄청 진해. 음,
응. 어, 되게 생각지 못한 맛이네.
음. 아, 후추 많이 준다, 좋아. 음, 좋아.
여기 오길 잘했다.
와, 아, 내 스타일이다. 쌀국수보다 훨씬 낫다.
응. 음, 해장되겠다, 이거.
아, 냉짜장의 느낌이네. 음, 와, 아, 이건 진짜 숨은, 숨어있는 맛집이다, 진짜. 여기 모르는 사람이 많아. 국물이 찐. 국물이.
어, 맛있네. 약간
두 개만 시켰으면 밥 말아 먹으면 딱이겠다.
밥 말아 먹었다는 후기가 있더라고.
아, 끊기면 안 되는데, 근데. 뭘 계속 주셔.
만두? 만두가 왜 또 나왔어?
어, 어, 만두를 또 주셨어. 마장면.
마장면. 마장면이 뭐지?
나도 처음 들어보는. 아, 땅콩 소스네.
아, 음, 무슨 맛일지 전혀, 전혀 상상이 안 가는데. 이거 뭐지?
음, 좀 먹어봐.
음, 되게 꾸덕하네.
맛있지? 그지?
약간 달아.
음, 난 그거 생각했거든? 그, 그 라멘집?
아, 노른자 넣고.
좀 그런 느낌을 생각했는데 <clears throat> 땅콩 소스였네, 이게.
어, 그럼 약간 매콤해.
어, 살짝 매워.
그게 맛있네. 약간 느끼한,
단, 단짠이 아니고 단매.
단, 근데 그냥 이거였으면 느끼했을 것 같아.
음, 음.
되게 쫄깃하다.
면이 맛있어.
쫄깃쫄깃. 탱글탱글하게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?
아, 먹어봐.
국물이 맛있어.
어. 음, 매력있네. 성공한다. 음, 매운데 맛있다.
배불러.
끝맛이 매워. 아, 이거 매력있는데? 감사합니다. 중국식 냉짜장. 음. 음.
잘 먹는다. 잘 먹어.
특이해. 맛있어.
더 행복한 표정. 뭐야?
한 젓갈 해봐.
음.
오히려 이게 수양이 스타일인데? 오히려 상큼한데? 음. 와, 이것도 맵다. 이 고추기름인 것 같아, 고추기름.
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좀 짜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는.
음.
음. 난 이게 베스트였어. 우삼겹 탕면. 아, 난 다음에 마라 두부덮밥을 먹어봐야겠어.
우육면에 숙주나물이 안 들어가네.
마라 우육면도 왠지 맛있을 것 같아.
음.
잘 먹는다.
어.
총 다섯 개 접시를. <laughs> 접시가 앞에 다섯 개가 있어. <laughs> 되게 대식가같이. 중국.
만두를 여기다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.
근데 오빠 되게 중국 부호 같아. 중국에서 되게 돈 많은 사업가 같아.
<laughs>
찢었다 오늘도.
와, 국물이 있네. 혼자 오면은 요거 하나 시킨 다음에 공깃밥 하나 시키면 되겠다.
공깃밥도 있나? 접시가 다섯 개냐고.
뭐야? 어.
좀 더 드실 수 있나요?
너무 맵다.
아, 면은 아니고 다른 거예요.
나 다음에 못 먹을 것 같은데?
우와, 이게 뭐예요?
와, 너무 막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이게 뭐지?
네, 드세요.
우와.
저희 이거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서
아, 진짜? 원래 혼자 하시는 거예요?
원래.
아, 진짜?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 접시가 또 왔어.
근데 이게 신기해. 오기 전까지 여기까지 찼거든? 여기 좀 내려간 것 같아.
먹어봐, 그럼.
또 처음 먹어보네. 이거 어떻게 먹어?
왜 웃어? <laughs> 왜 웃어?
와, 뭐야 이거.
진짜를 찾아왔다.
와, 엄청 부드럽고 짜지도 않고 간도 딱이야. 음, 족발 생각하고 먹으면 안 돼.
아이고, 어머, 너무 미끄러워.
어.
음, 음, 되게 장조림 같아.
그치? 생각했던 맛이 아니지?
야들야들한 장조림.
아, 이것도 소주 안주인데요?
갑자기?
음,
전개가 이렇게 되지? <laughs> 그거 못 해줘서 그런가 봐.
음,
늦게 나온.
음, 음. 너무 부드러워. 진짜.
근데 양념이 되게 안 짜다?
돼지가 아니고, 어.
무족. 와, 되게 젤리 같은.
그러네, 그러네, 우족이네.
음, 와. 이 부분이 너무 맛있는데?
내가 먹을 거야. 음. 아, 이거 진짜 요리다, 요리. 눈물 나.
너무 행복해서?
너무 맛있어서. 어.
여기는 단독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디에 묶을 수가 없어.
딴 데 끼지 마. 어. 와, 너무 맛있네. 아, 그 우육면을 이걸로 국물을 내는 거네.
끓이는 게. 아, 너무
그러니까 국물 이렇게 맛있지.
제야의 고수나 보다. 근데 이거 너무 돼지코 같잖아.
<laughs> 이런 거 또 하지 마라.
<laughs> 이렇게. 힘드셨겠다.
맛있게 드셨어요?
네.
너무 잘 먹었어. 아까 마지막에 주신 거는 메뉴가 뭐예요?
있었어요.
메뉴 없습니다.
없,
저희 그 육수 육수 낼 때 그걸로.
그죠?
아. <laughs>
너무 맛있어.
네, 다음에 오실 때는 미리 연락하고 제가 다 준비해 드릴게요.
아, 어, 네네.
아, 진짜요?
다, 다, 다 끝났어요.
저희 그 유튜브 좀 찍는데 거기다 좀 올리, 올려도 돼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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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올려도 돼요?
얼마 안 돼서.
아, 네네.
네.
또 오십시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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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 우육면이라고 어디 써 있었잖아.
그.